코린이 코인 교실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와 주요 경제 지표 그리고 연준 인사들의 발언 내용을 종합해서 전달해드립니다. 미국 증시 마감 현황입니다. S&P 500 지수는 0.50% 하락한 6,604.72에 마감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0.38% 내린 45,947.32, 나스닥100은 0.43% 하락한 24,397.31, 러셀2000 지수는 0.98% 떨어진 2,411.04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국채 및 환율 정보입니다. 2년물 국채금리는 3.606%에서 3.661%로 상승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4.149%에서 4.176%로 올랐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97.833에서 98.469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 내용입니다. 2분기 실질 GDP 성장률은 3.8%로 예상치 3.3%를 웃돌았습니다. 근원 PCE 가격지수는 2.6%로 이전과 예상치를 모두 상회했습니다. 8월 내구재 주문은 2.9% 증가하며 개선세를 보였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1만 8천 건으로 감소했습니다. 8월 기존 주택 판매는 400만 건으로 소폭 감소했으며 천연가스 재고는 예상보다 적게 증가했습니다. 연준 인사 발언 내용입니다. 어제는 윌리엄스, 슈미드, 보우먼 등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대체로 금리 정책과 경기 전망에 신중한 입장을 보이며 시장은 연준의 향후 행보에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오늘 예정된 주요 이벤트 일정입니다. 밤 9시 30분 미국의 8월 개인 소비 지출 PCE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이어 밤 11시에는 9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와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가 공개됩니다. 내일 새벽 2시에는 베이커 휴즈의 주간 원유 시추기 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미국 증시는 경기 지표 호조에도 불구하고 금리 변동 우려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밤 발표될 PCE 물가지수가 시장의 향방을 가를 핵심 지표가 될 전망입니다. 코린이 코인 교실에서는 코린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경제뉴스, 코인정보, 경제지표 등 다양하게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을 해두시면 실시간 투자 대응이 가능합니다.